이제 금액 큰 거는 우리가 잘 안 하던 거니까 작은 거 한번 볼게요. 사건 번호 201 타경 61494959요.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시흥시 배곧동의 배곧 두손 지젤타워 1층 B106호 오피스텔이에요. 이게 오피스텔 돼 있는데 좀 한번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1층 상가로 보여지거든요. 대지권 미등기이고, 근데 감정가에 포함이 돼 있으면은 보통은 취득을 하죠. 취득을 하고 분양계약서에 의하면은 실제 거래 가격은 분양서 기재 토지 분양 대금을 포함한 금액이라고 나와 있어요. 사건 접수는 작년, 재작년에 된 거고, 소유자 여땡땡, 채무자 여땡땡, 채권자 파땡땡땡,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시고요. 그리고 감정가는 7억 600이었네요. 7억 600이었는데 유찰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돼서 1억 6,900이에요. 와, 감정가 쩐다. 7억이네요. 등기사항 보시면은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권리는 근저당 압류, 임의경매 중에 날짜가 빠른 예죠. 이 소유자분이 이거 분양받으실 때 대출 받으신 거네요. 대출 받으신 게 말소기준 권리고, 낙찰받으면 얘를 포함해서 다 소멸이고. 그러니까 이게 상가 분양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분양가가 높은데 상권 형성 안 되면은 답이 없거든요. 그 임차인분이 계시네요. 사업자 등록하셨고요. 상가는 임차인, 우리 대항력의 기준이 사업자 등록이죠. 주거용 아파트나 빌라는 전입신고고요. 얘는 상임법에 적용을 받는 거니까 사업자 등록 날짜가 말소기준 권리보다 늦으니까 대항력 없으세요. 없으시고, 확정일자 없으시고, 근데 배당요구는 하셨네요. 배당요구 굳이 할 필요 없는데, 소액임차인에 해당되면 하려고 했는데 소액임차인 그건 알아봐야겠다. 알아봐야 될 것 같고, 일단 보증금 500에 월세 52만 5천원이세요. 와, 이게 7억짜리 상가가 분양받은 게 이러면은 말이 안 되죠. 여튼 그런 거고, 한번 사진 보실게요. 컴퓨터 제 거 빠른데 왜 느리지? 이렇게 도면이 먼저 나왔네요. 여기 네모난 칸이에요. 칸이고 이렇게 신축이죠. 신축이고 지금 여기 바로고라고 이제 업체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내부 사진도 찍었네요. 찍었고, 안에까지 쭉 들어가네. 작은 거 아니네. 요런 상가.
이렇게 105에 있는 건데, 이게 문제가, 근데 이 상가의 문제가 도면 보시면은 이게 지금 뒷면이고 요 앞 위쪽이 도로란 말이에요. 도로? 도로? 확인해 볼까요? 맞는지? 105동 206-3. 상가에 관심 있는 분 계시면은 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여긴데 모양이 뒤가 꺾였죠. 이렇게 요 앞에가 요쪽이 도로, 요렇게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건물 좋네. 이 건물이고, 근데 눈에 띄는 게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은 상가 보시면은 무조건 공실 많이 보시라고 했죠. 가자마자 공실이 있나 없나 눈에 띄네요. 공실. 지금은 뭐 채웠을 수 있는데 150 많이 채워지긴 했어요 지금. 미지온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영어 이름을 참 부르기 힘들어서. 근데 문제가 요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요 안에. 요 안에. 우리 상가 뒤에 꺾였으니까 방금 봤던 도면에서 꺾인 게 이거죠. 뒤에. 근데 가운데 통로가 있었죠. 통로. 통로? 그 안쪽에 있는 상가, 이 전면, 도로 전면에 있는 게 아니, 전면에 있는 게 아니고 안쪽에 있으니까 로드샵이라고 부르기엔 좀 애매하지 않나요? 도로가 아니고 건물 안쪽에 숨어 있으니까, 숨어 있는 상가라서, 숨어 있는 상가 이런 모양으로 돼 있으면은 어디다 써야 될 거야 이거를? 제 개인적으로는 약간 찾아오는 업종 있잖아요. 저희 와이프가 하고 있는 떡케이크집 이런 거나 좀 손님들이 찾아오는 그런 업종을 좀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런데 이 처음에 분양가가 너무 높았죠. 7억이었으니까 처음 분양하시 받으신 게 여기 등기상에 7억. 아, 너무 높아가지고 7억이면 옛날 금리 한 3%대 2%대 금리로도 요거 좀 월세 말도 안 되는 월세죠. 근데 지금 1억대니까 나온 게 1억 6천대니까 지금은 좀 승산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갖고 와본 물건입니다. 상가는 월세가 중요해요. 월세. 월세가 높다는 거는 상권이 좋다는 얘기잖아요. 상권이 좋은 얘기니까 상가는 무조건 상권. 근데 요런 상권이 좀 로드샵도 좀 애매한 이런 상가도라도 손님들 찾아올 수 있는, 손님들이 찾아오는 뭐 예약제로 하는 그런 데거나 인터넷으로 광고를 해가지고 끌어오는 뭐 네일샵도 괜찮고, 실력만 좋으시면은 많이 오시니까 그런 상가로 임차를 주면 좋지 않을까. 금액이 엄청 많이 다운되긴 했으니까 150이 조금 조금씩 발전하고 있고, 그래서 가져와 본 사건입니다. 정리하면은 105동에 조선지대타워 1층 상가는 인수한 사항은 없어요. 인수한 사항은 없고, 근데 분양을 너무 높게 받으셔가지고 좀 지금 4번 유찰돼서 1억대, 분양은 7억에 받으셨는데 1억대로 떨어져 있고, 대신 상가가 도로변에 있는 게 아니고 안쪽에 숨어 있으니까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임장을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105세 달라진 모습을 제가 초창기부터 봤기 때문에 점점 점점 조금 조금씩 활성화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임장 한번 가보셔가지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온 물건입니다. 자, 다음 사건 보실게요.